매일 출근을 해도 한 열 시 정도에 출근해서 네 시 정도에 퇴근하는 일정으로 제가 어, 스케줄을 좀 조정을 하고 있거든요. 오늘 좀 할 얘기가 많아가지고 뭐 쭉쭉 나가야 될 것 같아요. 금요일이긴 한데 할 때는 좀 해줘야죠, 우리가. <laughs> 사실 제가 요 얘기를 전부터 많이 해보려고 노력을 했는데, 아, 이게 사람들한테 관심이 있을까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도 벌써 한 칠 개월 정도 지났는데요. 방송을 이렇게 많이 하고도 있지만 영상을 찍는 게 조금 더 편해요. 아직은. 그래도 방송을 좀 많이 해야지 많은 사람들이랑 만날 수 있기 때문에 좀 하는 거고요. 지금 원래 준비 기간을 생각을 하면은 이거보다 훨씬 길긴 했지만 한 육 개월, 칠 개월 정도가 되니까 이제 수익화가 나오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구독자는 한 천오백 명이 넘어갔고 이제 수익은 올해 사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사월부터 이제 돈이 들어오기 시작을 했어요. 구독자를 대상으로 해서 클래스도 열고 있고 지금도 접수하고 있기 때문에 두 번째 클래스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강의도 하고 있고 상담이라든지 책 쓰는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거에서 좀 수입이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예전에는 제가 중개를 하는 일이 백 퍼센트 수입이었다라고 하면요, 지금은 다른 부수입들로 그 자리를 대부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고 나니까 아, 내가 앞으로 할 일이 없어지지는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보통 중개사가 앞으로 없어질 수도 있는 직종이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지만 제가 생각하는 기회는 얼마든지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꼭 이런 부분들을 다른 분들이랑 공유를 하고 싶었습니다. 제가 하는 일은 사실 출근을 꼭 해야 되는 일은 아니에요. 대부분의 날들을 출근을 하긴 하지만 매일 출근을 해도 한 열 시 정도에 출근해서 네 시 정도에 퇴근하는 일정으로 제가 어, 스케줄을 좀 조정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어렵지 않게 일을 시작을 하는데, 제가 이렇게 일을 시작한 이유 자체가 육아 때문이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동기가 하나 더 있었다 그러면 저는 다음 단계로 좀 넘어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제가 중개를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 더 잘한다라고 생각을 한 적은 없어요. 근데 적당히 잘하고 있다라고 느낀 적은 되게 많았고 일정적으로 수입을 번 적이 많았기 때문에 어 다른 사람들도 이렇게 다 벌고 있겠구나, 잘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는 다음 단계가 너무 궁금하고 가보고 싶은 거예요. 왜냐하면 왜 저런 사람들 전문가로 일을 하는데 나는 계속 중개를 해야 되지? 이런 생각을 많이 했기 때문에 저는 이 시점 자체를 하나의 계기로 보고 시작을 했습니다. 이게 사실 어, 시작하시는 분들이 요거를 알고 시작을 하면 굉장히 빨리 성장할 수 있다는 걸 제가 알게 되니까 이야기를 꼭 해드렸다고 생각을 했어요. 오늘은 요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할 거고요. 저는 집에서 일을 하고 있고 부동산 전문가로서 활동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어디에 있든지 간에 전화기 하나를 가지고도 충분히 일을 할 수 있는 수준이 됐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이제 사람들이랑 좀 공유를 하고 싶어요. 제가 하고 있는 일과 비슷한 일을 하고 있는 사람들을 디지털 노마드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저는 그 방법을 찾아가지고 부동산에 좀 접목을 시켰어요. 실제로 부동산에서 이 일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별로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좀 할 수 있어요. 왜냐면은 제가 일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다라고 느끼게 된 계기들이 몇 가지 있거든요. 뭐 클래스를 하면서 사람을 만났을 때도 있지만 저한테 물어본 질문 중에서 어떻게 하면 그렇게 일을 할 수 있냐라고 하는 질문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아이를 키우시는 분들이나 다른 일을 하시면서도 부동산 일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고, 사무실을 창업하거나 혹은 뭐 금전적인 부분뿐만이 아니라 상황적인 부분, 다른 사무실에 출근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다라 하면은 좀 어려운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창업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방법들을 좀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부동산의 경우에는 보통 공동사무실이라는 게 있어서 쉐어 사무실처럼 그냥 활용해서 창업 자금 없이도 바로 시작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일은 누구나 마음만 먹으면 시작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알려드리고 싶은데, 저는 이제 중개랑 창업을 해봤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얘기를 하는 건데, 사실 경력이 없다라고 하면은 공부했던 방법도 괜찮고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소개하는 것도 충분히 괜찮은데 이거를 중개랑 좀 접목을 시키거나 아니면 부동산과 활용을 해서 하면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아이를 키우면서도 혹은 다른 일을 하면서도 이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경력이 단절되신 분이나 다른 일을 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부동산 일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굳이 사무실에 나가야지만 일을 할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그냥 전화기 하나를 가지고도 할 수 있고요. 만약에 매출이 본격적으로 올라가게 되면은 그때, 그때 시작을 하면 되는 거죠. 굳이 전문가 수준까지 기다리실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은 약간 초보가 왕초보한테 알려주는 컨텐츠들이 더 반응이 좋습니다. 옛날에는 전문가한테 이런 것들을 다 배워야 됐는데 이제는 바로 전에 한 사람들, 그러니까 초보가 왕초보, 중수가 하수 이런 식으로 알려주는 게 훨씬 좋은 게, 전문가들이 알려주는 것들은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얘기들이나 한참 후의 일인데, 초보가 왕초보한테 알려줄 때는 지금 바로 방금 전에 내가 해봤던 일이기 때문에 날것의 이야기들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훨씬 솔직한 이야기가 나온 게 많아서 이런 것들이 훨씬 잘 되기 때문에 초보 중개사분들이 할 수 있는 일들이 되게 많으실 것 같아요. 저는 저랑 비슷한 상황이 생겼거나 아니면 출근을 하기 좀 어려운 상황이라 하면은 이 방법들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내가 하는 일이 만약 마케팅이다, 아니면 광고다, 아니면 뭐 엑셀 파일을 만드는 일이다, 뭐 이런 일이라 하면요, 이거를 어떻게 부동산에 접목을 시켜가지고 사람들한테 알려주고 이걸 상품으로 만들까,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걸 상품으로 만들어서 상담을 좀 진행을 하고 있고 강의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도 되고 다른 방법으로 해도 되니까 이런 걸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오래 일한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꼭 오래 일을 했다고 해서 이걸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뭔가 계기가 있어서 시작을 해야지 하는 일이기 때문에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나 사람들이 어떤 게 궁금한지를 생각을 하게 되면요, 내가 알려줄 게 생길 거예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보시면 좋습니다. 초보자가 하기에는 좋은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런 일을 시작하려면은 이제 먼저 내가 해야 될 일이 하나 있기는 해요. 왜냐면은 내가 알고 있는 거랑 다른 사람에게 알려주는 거랑은 조금 다른 분야거든요. 그래서 내가 알고 있는 걸 어떻게 쉽게 알려주느냐, 어떻게 저 사람에게 이해를 시켜주느냐, 이것들을 조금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아요. 저는 이거를 좀 많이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도 알려주는 방법을 계속 찾았거든요. 영상을 찍으면서도 아, 이거, 이거보단 이게 좀 쉽겠다, 아니면은 상담을 하다가도 아, 이게 좀 더 낫겠다 하면 계속 고쳐나가는 거예요. 그럼 다음번에는 이거보다 쉽게 찍을 수 있고 다음번에는 또 요거보다 더 잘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많이 하고, 여러분도 만약에 부동산을 당장 내가 시작할 수 없다 라고 하신다면 이런 컨텐츠로 만들어서 부동산을 가지고 수익을 조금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충분히 더 허들도 낮아지고 시작할 수 있는 게 많아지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하시는 게 좋아요.